자, 오늘은수학하는날 홍티챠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명제에서 역, 대우, 그 다음 삼단논법 요 세 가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 역과 대우, 삼단논법 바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단 역이란 무엇이냐? 역이란 건 명제의 역도 어떤 새로운 명제예요. 우린 새로운 명제를 만드는 걸 배울 거야. 근데 우리 역이라는 거 우리 평상시에 좀 쓰지 않아요? 뭐 전철역 이런 거 말고 우리가 말하다가 아, 역으로 말하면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역으로 말하면이라는 건 뭐야? 순서를 뒤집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다는 얘기야. 그럼 명제의 역도 무엇이냐? 명제의 역도 순서를 뒤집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순서를 뒤집는다. 뭐 어떤 순서를 뒤집어? 얘가 우리가 P면 Q이다 라는 명제가 있어요. 가정과 결론이 있는데 얘의 순서를 뒤집는 게 명제의 역이 되게 되는 거야. 뒤집으면 어떻게 돼? 그냥 Q이면 P이다. 이게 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명제를 만드는 게 명제의 역인 거야. 근데 얘도 어쨌든 새로 생긴 가정, 새로 생긴 결론이 되게 되는 거지. 얘도 역도 어떤 명제이다 라는 걸 꼭 잘 기억을 해줘야 되게 되는 겁니다. 자, 명제 역이 새로운 명제가 된 거잖아. 그러면 뭐가 우리가 뭘 판단해야 돼? 얘가 참이냐 거짓이냐를 판단을 해야 되게 되는 거지. 자, 근데 원래 명제가 참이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원래 명제가 참이면 그 역도 참일까? 아니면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그 역도 거짓일까? 순서를 바꿨잖아. 그러면 얘 참 거짓이 어떻게 돼? 알 수 없어요. 이거는 결과를 보고 바꾼 다음에 새로 생긴 명제에서 우리가 참 거짓을 따져봐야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웬만하면 근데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얘가 원래 명제가 참이었다 그래가지고 얘 역인 명제가 아니고 역인 명제가 참이 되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 거짓이 되는 경우가 많아. 근데 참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원래 명제가 거짓인데 원래 역인 명제가 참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항상 역으로 먼저 바꿔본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럼 예제를 한번 볼게요. 자, x가 1이면 우리 명제야. X가 1이면 가정, 결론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 역을 만들어 본대. 그럼 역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역. 얘는 결론, 가정이죠. 순서 바꿀 거잖아. 순서 바꾸면 어떻게 돼? X제곱이 1이면 원래 결론이었던 게 가정으로 와야지. 그 다음에 원래 가정이었던 x는 1이다가 결론으로 가야지. X는 1이다 가 되게 되는 거야. 자, 원래 명제의 가정과 결론은 그냥 위치만 바꿨죠. 요렇게. 그지? 이게 그냥 역이야. 역이라는 거는 원래 명제 가정과 결론에 그냥 위치만 바뀌어서 새로운 명제를 만들어주면 된다. 이건 거예요. 자, 근데 명제는 뭐가 중요해? 명제는 우리 참이냐 거짓이냐를 잘 따져줘야 되는 거잖아. 이거 따지는 게 우리가 명제에서 하고 싶은 거야. 그럼 역도 새로운 명제인데 얘는 지금 봐봐요. 원래 명제가 어때? 참이네? x가 1이면 x제곱은 1인 거 맞잖아. 원래 명제가 참이야. 근데 역은 어때요? x제곱이 1이면 x는 1이다. x제곱이 1 되는 거 뭐 있어? x가 플러스 1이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인 거지. x제곱이 1이라는 거는 이 얘기잖아. 근데 이때 x는 1이래. 마이너스 1 어디 갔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지. 얘는 그래서 역이 거짓이야. 자, 원래 명제는 참이었지만 지금 그 역은 어떻게 됐어? 거짓이 된 거죠. 이렇게 참과 거짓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명제의 역의 참거짓은 우리가 역으로 만든 다음에 따져봐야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원래 명제 또 보자. 두 번째 예시 볼게요. 원래 명제가 이렇게 생겼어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0이면 x는 0이고 y는 0이다. 자, 근데 여기 조건 하나만 추가할게요. x, y는 실수. 그때. 자, 이렇게 되면 얘 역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역은 가정과 결론의 위치 바꾸라 그랬죠. 위치 바꾸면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X는 0이고 y는 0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이다. 자, 그냥 결론이 아까 여기부터 여기까지였기 때문에 x는 0이고 y는 0이면 자, 요게 그대로 일로 온 거야, 가정으로. 그 다음에 얘가 그대로 결론으로 온 거고. 자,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야. 그냥 순서만 바꾸는 게 역인 거예요. 순서만 원래 있던 걸 바꾸는 거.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고 싶은 건 뭐야? 얘가 참이냐 거짓이냐를 알고 싶은 거지. 자, 그럼 참 거짓 한번 따져봅시다. 참 거짓은 어떻게 돼요? 자, 원래 명제 얘 제곱 더하기 제곱이 0이다라는 거는 참, 아니, 0이 참이. <laughs> 얘를 바꾸면 뭐가 돼요? 실수, 두 실수의 제곱을 더해서 0이 되려면 얘는 x가 0이고 y가 0인 수밖에 없단 말이야. 자, 결국 가정은 x가 0이고 y는 0이다. 그럼 결론도 x가 0이고 y는 0이다지. 얘는 그럼 참이라는 얘기인 거잖아. 근데 x가 0이고 y가 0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당연히 0 더하기 0인 거니까 0 맞네. 결론도 역도 참. 이런 경우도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역 같은 경우에는 문제란다. 명제 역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냥 순서만 바꾸면 되는데 그 바꾼 새로운 명제 참과 거짓은 바꾼 다음에 따져봐야 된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럼 다음 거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번엔 우리 대우라는 걸 알아볼 건데, 대우라는 건 뭐냐? 자, 역에서 한 번 더 바꿔주는 거야. 근데 순서는 바꿨잖아. 다시 순서 바꾸면 다시 원래대로잖아. 그죠? 그러니까 하나 더 바꿀 건데 뭘 바꿀 거냐? 얘를 우리가 알고 있는 부정으로 바꿔줄 거라는 얘기인 거예요. 순서를 바꾸고 역을 이용해가지고 순서를 바꾸고 그 다음에 얘를 부정까지 해줄 거라는 얘기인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원래 명제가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있어. 근데 얘를 대우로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냐? 순서 바꿔줘야 되지? 그러면 Q이면 P가 되는데 여기서 또 부정까지 해주는 거야. 부정해주는 건 뭐야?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not Q이면 not P이다로 바뀌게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래서 대우라는 건 뭐냐? 얘는 역을 이용해서 순서를 바꿔주고 거기다가 부정까지 해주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가정과 결론 둘 다 모두 부정을 해주는 거야. 자, 이게 대우야. 역을 해주고 그 다음에 부정까지 해준다. 별거 아니에요. 근데 대우는 특징이 하나 있어. 대우의 특징은 뭐냐? 얘는 원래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이 참을 그대로 따라가요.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을 그대로 따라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대우 같은 경우는 원래 명제의 참과 거짓과 항상 일치한다. 이게 대우의 특징이에요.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원래 명제가 있어. P이면 Q이다인데 얘가 참이래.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그럼 이게 참 요로 화살표 두 개짜리 쓴다 그랬죠? 이거 가로선 두 개짜리 화살표. 자, 이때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명제일 때 우리 특징이 하나 있었잖아. 뭐가 돼야 돼? P라는 진리집합, 아니, P라는 조건의 진리집합이 BP라고 할게요. 이 진리집합이 Q라는 조건의 진리집합의 부분집합이 돼야 된다는 얘기였지. 그죠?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이렇게 되게 되는 거야. 그때 뭐 전체 집합이 있다고 할게요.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 그때 우리가 알아보고 싶은 거는 지금 얘의 대우, 즉 not Q이면 not P인가, 이걸 알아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not Q라는 건 뭐야? 얘 진리집합은 어떻게 돼? Q의 진리집합이 이 BQ였는데 거기에 부정인 거니까 집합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이게 여집합이 된다 그랬지. Not Q의 진리집합을 우리가 Q의 여집합이라고 한다면 Q의 여집합은 지금 어떻게 돼요? 여기야. Q가 아닌 부분들, 전체 집합 중에 Q가 아닌 여기가 Q의 여집합이 되게 되는 거지. 보이나요? 조금 보이네. 자, 여기가 지금 Q의 여집합, not Q가 되게 되는 거야. 그게 그럼 not Q의 원소 중에 하나를 고르면 not P의 원소 중에 하나다. Not P, not P는 뭐예요? P의 여집합 돼야 되는 거죠. P의 여집합 표시해 볼게요. P의 여집합 어떻게 돼? 여기 P를 제외한 나머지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방금 표시한 게 P의 여집합이야. 안 보이네요? 다시 P의 여집합이 이렇게 되게 되는 거지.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들. 그러면 우리 Q의 여집합의 원소 중에 아무거나 고르면 얘는 무조건 이 파란 부분에 들어가는 거잖아. P의 여집합에 들어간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뭐야? not Q를 만족하는 원소 중에 하나가 not P를 당연히 만족한다. Q의 여집합의 원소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고르면 얘는 무조건 P의 여집합에 들어가는 애다. 그렇기 때문에 not Q이면 not P다가 참이 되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대우는 항상 원래 명제의 참과 거짓을 따라간다 라는 특징을 가지게 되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 한번 또 정리를 해볼게요. 얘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x가 1이면 x제곱은 1이다. 얘의 대우를 만들어 봅시다. 대우는 어떻게 만들어? 대우는 역 먼저 해주고 그거 부정해주면 된다고 했잖아. 아까 봤던 얘랑 똑같죠? 얘 역으로 만들어주면 얘예요. 근데 얘를 이제 또 부정해줘야 되게 되는 거지. 부정해주면 어떻게 돼? 부정인 거니까 x제곱은 1이다의 부정은 그냥 x제곱은 1이 아니다. 이게 되는 거잖아. 1이 아니면 x는 1이다에 또 얘도 부정, 결론도 부정. x는 1이 아니다. 이게 되게 되는 거지. 오케이? 자, x제곱이 1이 아니라는 건 뭐야? x가 마이너스 1도 아니고 x가 1도 아니라는 얘기인 거잖아. 그죠? 그럼 x가 마이너스 1도 아니고 1도 아닌 거니까 당연히 x는 1이 아닌 거 맞죠? 얘도 당연히 참이고 얘도 그걸 따라서 참이 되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얘도 대우로 만들어 봅시다. 자, 얘 대우. 역, 얘였죠. 이제 얘만 부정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까지가 가정이었네? 가정에 부정을 하려고 보니까 이고가 들어가 있네? 이건 부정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또는이 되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 부정은, 아, 부정이란다. 대우는 결론을 가정으로 가져오면서 부정. 그래서 x는 0이 아니거나 또는 y는 0이 아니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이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지. 자, 둘 중에 하나라도 0이 아니면 이거 제곱해주면 뭐가 돼요? 1. 1이란다. 0이 아니게 되잖아. 둘 중에 하나가 0이 아니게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0 더하기 0이 아닌 거 아니면 0이 아닌 거 둘 다 더하는 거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근데 x, y 실수라고 했을 때 양수 더하기 양수의 형태인 거니까 무조건 0보다 커지게 될 거잖아. 그래서 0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리고 0이 아니다라고 해야죠, 여기. 그래서 얘는 또 참이 되게 되는 겁니다. 원래 명제가 참이었으니까 대우도 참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대우는 항상 원래 명제의 참과 거짓을 따라간다 라는 특징을 가지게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다음 거 봅시다. 이번에는 대우를 이용한 3단 논법이라는 걸 볼 거예요. 3단 논법이라는 건 뭐냐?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미 여러 개의 사실을 토대로 얘네들을 잘 이어 붙여가지고 새로운 사실을 만들어내는 게 삼단 논법이에요. 뭐 예를 들면 뭐 앞에서 끊고 뭐 앞에서 끊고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었죠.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사람은 언젠간 죽는다. 그러면 소크라테스는 언젠간 죽는다 라는 대표적인 삼단 논법의 예가 있어요. 이런 것처럼 얘 별론데? 다시 취소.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고 쳐봅시다. 우린 뭐 모든 안경을 쓴 학생은 강아지를 좋아한다 라고 하고 뭐 A는 안경을 썼다 라고 했을 때 우린 이게 어떤 사실로 판단이 됐다고 해보자. 어떤 사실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때 우리는 이 두 가지 사실을 통해서 또 새로운 사실을 만들어내는 게 3단 논법이에요. 자, 안경을 쓴 학생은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A가 안경을 썼네. 그러면 A는 안경을 쓴 학생이고 안경을 쓴 애는 강아지를 좋아하니까 결론이 어떻게 되냐? A는 강아지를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게 된, 이런 새로운 사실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거잖아. 이런 게 우리가 3단 논법인 겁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을 이어 붙여가지고 새로운 사실을 만들어내는 거야. 자, 근데 이게 어디에도 적용되냐? 이게 명제에도 적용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우리가 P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이야. 참인 거 이렇게 두 개로 나타낸다고 했죠? 근데 Q이면 R이다라는 명제도 참인 거야. 그럼 이걸 두 개를 통해서 뭘 알아낼 수 있냐? 얘 같은 경우는 P면 Q이고 Q이면 R인 거니까 우리가 자, P면 Q이네. 근데 Q이면 R이네. 즉 P면 R이다가 성립하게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두 명제의 참인 명제를 이용해서 얘네 둘을 이어 붙였더니 새로운 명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3단 논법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대우가 또 들어올 자리가 있어. 방금 3단 논법으로 새로운 명제 만들어냈잖아. 근데 얘네들 다 참이네? 그러면 참인 명제의 대우도 참이라 그랬지. 여기서 또 우리가 추가로 알아낼 수 있는 건 대우를 이용해가지고 얘 대우 not Q이면 not P이다. 이것도 참이 되게 되는 거고 not R이면 not Q이다. 이것도 참이 되게 되는 거고 not R이면 얘 3단 논법으로 찾아낸 얘의 대우 또 참이 되게 되는 거예요. Not R이면 not P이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래 주어진 명제들을, 참인 명제들을 이용해서 새로운 명제를 찾아낼 수 있고 또 걔네의 대우도 항상 참이기 때문에 또 참인 새로운 명제를 찾아낼 수 있게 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대우를 이용한 3단 논법이라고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대우를 이용한 3단 논법은 대부분 형태가 비슷하게 나와요. 대표적인 형태가 이런 게 있는데 얘 하나 볼게요. 예제로. 봐봐요. 지금 P이면 not R이다, Q이면 R이다, not S면 R이다. 이게 모두 참일 때 항상 참이 되는 명제를 찾으래. 자, 얘네가 모두 참이라고 한다면 자, 일단 써보자. P면 not R, 참, Q이면 R도 참, not S면 R, 이것도 참. 이렇게 돼요. 그때 자, 얘네 가지고 지금 3단 논법 만들어도 되지만 이거 하기 전에 어차피 얘네가 참이면 반드시 참인 거 있잖아. 뭐가 있어요? 바로 얘네 대우가 되게 되는 거지. 얘네 대우 어떻게 돼? 대우 만들어 봅시다. 뒤집고 부정해서 R이면 not P이다. not R이면 얘는 not Q이다. not R이면 S이다. 이게 또 대우로 인해서 나오는 참인 명제가 되게 되는 거지. 자, 이 다음에 우린 또 새로운 명제를 만들어내고 싶어. 근데 뭘 이용할 거냐? 대우 이용했으니까 이번엔 3단 논법 이용해 봅시다. 자, 3단 논법 찾을 거면 아까처럼 가정과 여기 결론이 겹치는 걸 찾으면 돼요. 자, 여기 있었네. 결론과 가정이 겹치는 두 명제를 찾아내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봅시다. 이 중에 가정에 지금 R 들어간 애가 있네. R이면 not P이다. 근데 결론에 R이 들어간 애들이 또 여기 있네요. 얘네들은 R을 중간 다리로 해서 이어질 수 있게 되는 거잖아. 이어지면 어떻게 돼요? 예. Q이면 R이다죠. 근데 R이면 not P이네. R이면 not P네. 그럼 얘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건 뭐야? Q이면 not P다. 이게 나오게 되게 되는 거예요.
다음에 여기 또 있네. Not S이면 R이래. 근데 R이면 또 not P인 거야. 그러면 not S면 R을 거쳐서 not P가 되게 되는 거잖아. 얘는 not S이면 not P이다. 이게 또 성립하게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이을 수 있는 거 있나? 이을 수 있는 거 찾아보니까 여기 not R, 그 다음에 not R, not R. 결론에 not R, 가정에 not R 두 개 이렇게 있죠? 얘네 한번 또 이어볼게요. 그럼 얘는 P면 not R이다. 근데 not R이면 not Q네. 이렇게 하나 이어지고 여기서 또 P면 not R이다. 그럼 not R이면 S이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자, 얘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 P면 not Q이다. P면 not Q이다. 여기는 P면 S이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3단 논법으로 찾아낼 수 있는 거 다 찾아낸 거야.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마지막으로 새로 찾아낸 애들 중에 대우가 또 성립하는 게 있나 또 봐야 돼요. 자, 얘 대우 만들어봐. 대우 만들면 어떻게 돼? P면 not Q이다. 얘도 참 되는 거야. 얘 대우는 P면 S이다. 요렇게. 얘 대우는 보려고 했더니, 자, 얘 대우가 P면 not Q네? 여기 있지. 그럼 얘 대우는 다시 얘겠지. 그 다음에 not S면 not P다의 대우가 P면 S다죠. 근데 여기 있네? 그럼 얘 대우는 다시 얘가 되겠지. 더 이상 이제 새로 찾아낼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이러면 끝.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원래 주어진 얘, 요 세 개 가지고 맨 처음에 대우로 세 가지를 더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3단 논법을 통해서 네 가지를 더 만들어냈어요. 이렇게 종류 가운데 있는 네 개. 그 다음에 얘네 이제 대우를 확인해 봤는데 어차피 겹치기 때문에 더 이상 새로 나오는 건 없다는 얘기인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 3단 논법 같은 경우는 원래 주어진 명제들을 이용해서 얘네가 대우나 3단 논법, 그러니까 연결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명제를 만들어내는 파트가 되게 되는 겁니다. 네, 여태까지 명제의 역과 대우 3단 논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할 때 그냥 정리만 잘 해놓으시면 앞으로 크게 헷갈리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훨씬 더 중요한 거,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다음 시간 그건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꼭 집중을 해주세요. 여태까지 오늘은 수학하는 날 홍티챠였습니다.